이거 먹으려고 추워지기만을 기다렸어. 보쌈집에서 사용하는 굴무침 레시피 알려줄게. 시작! 먼저 볼에 천일염 3스푼과 깨끗하게 씻은 굴 1kg를 겹겹이 쌓아준 다음 1시간 동안 절여줘.
굴은 이미 짭짤한데 왜 또 절이는 건가요?
굴에 있는 수분을 빼줘야지. 무쳤을 때 물이 많이 안 생긴단다. 그동안 채 썬 무에 소금과 올리고당을 넣고 잘 섞어준 다음 무도 똑같이 1시간 동안 절여줄 거야. 요즘 달달한 가을무가 나오기 시작한 거 알지? 굴이랑 같이 무쳐놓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단다. 1시간 뒤 무에 물기를 꽉 짜준 다음
무에서 나온 국물은 버리나요?
먹고 싶으면 따로 담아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무에 고춧가루, 멸치액젓, 올리고당, 다진 마늘, 다진 생강, 청양고추, 홍고추, 쪽파로 양념을 해줘.
굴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 양념에 오징어를 데쳐서 넣어도 기가 막히게 맛있답니다.
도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니? 굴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미 영상을 꺼버렸단다.
아!
그리고 절여놨던 굴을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준 다음 양념한 무에 넣고 버무려줄 거야.
굴이 터지면 지저분해지니까 살살 버무려주세요.
그리고 지금 먹을 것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통에 담아서 보관을 해줘. 그리고 지금 먹을 굴에 참기름과 참깨 뿌려서 한번 버무려주면 굴무침 끝!
당연히 수육도 준비했겠죠?
왜 당연한 걸 묻고 있니?
근데 왜 이렇게 양이 적은가요?
너 것까지 준비했다고는 안 했단다.
아!
뚝딱!